협심증이라든가 고혈압 같은 심혈관 관계를 많이 유발하게 되고, 이게 이제 그 췌장에서 인슐린이 많이 만들어지면서 자꾸 인슐린이 많이 나오면 저혈당을 만들고 그것이 우울감을 만들고 정서의 변화를 만들어서 또 먹게 되고 그러면서 고지혈증, 당뇨, 대사증후군 같은 굉장히 중요한 질환들을 유발하게 됩니다.
어차피 콜라는 비싸도 먹을 거기 때문에 설탕에 부가세를 붙으면 소금에 들어가는데도 부가세를 붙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되면 뚱뚱해지기 때문에 비만세도 붙여야 되는 거 아닐까요?
저도 설탕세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저렴하게 안 좋은 약간 음료를 많이 팔면 비만도 많아지고 건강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가격을 올려서 좀 조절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의 건강을 생각해 주는 거라면 의료보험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단순히 그냥 비만 같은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는 거라면 약간 세금을 더 거두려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반대예요.
이슈K 시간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3명 가운데 1명은 비만이라고 합니다. 아동 청소년 비만은 OECD 평균 비만율인 25.6%보다 높은 수준인데요. 비만을 예방하기 위해 설탕이 들어간 음료나 식품에 세금을 부과해야 한다. 이른바 설탕세 논란이 뜨겁습니다. 설탕세, 과연 비만 예방의 해법이 될 것인지 이영은 원광대 식품영양학과 교수, 김보금 한국여성소비자연합 전북지회 소장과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소장님, 우리나라에서 이 설탕 등 당류 사용을 줄이는 계획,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하는데 그동안 당류 저감 대책 좀 어떻게 진행이 됐나요?
네. 네, 이제 당류를 말하기 전에 우리가 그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요, 2013년도에 그 저감 대책에 따라서 요즘 솔직히 짜게 먹으면 안 된다라는 게 어느 정도 이제 호응이 돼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2016년도에 이미 그 당류 저감 종합 대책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이때 이제 되어 있는 그런 방법들을 보면 대부분이 이제 음료, 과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열량이나 당류 표시를 요청을 했던 부분이고요. 또는 그 세계보건기구에서 그 각 나라에다가 설탕세에 대해서 20% 권고도 있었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효과는 본 부분은 좀 미흡하고요. 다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중고등학교에 자판기라든지 탄산음료를 판매하는 이런 제품들을 판매하는 곳이 좀 사라진 것, 이런 것들에 대한 좀 효과는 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게 여러 대책을 세웠는데 비만이 줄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설탕이 들어간 식품에 세금을 부과하자, 이른바 설탕세 법안이 나왔는데 먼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법에 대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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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대로 설탕세라는 게 나왔을 적에는 상당히 정부에서 의료비 절감이라든지 사회적인 어떤 경제적인 손실을 막기 위해서 나온 거라고 이해는 갑니다. 이해는 가는데요. 설탕이라는 것은 어떤 이게 지금 건강증진법에 의한 개정안인데요. 담배하고 설탕하고는 같이 봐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담배 같은 경우에는 특수한 담배를 피우는 어떤 흡연자 그룹이 있다라고 하면 설탕은 국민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습니까? 설탕세가 오른다고 그래서 아이가 울고 있는데 탄산음료 안 사줄 수는 없지 않죠. 이러기 때문에 이 그 음료 업계에 이 탄산음료 가격을 높이는 어떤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특히 음료 업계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뭐 인건비라든지 제반 비용 때문에 올린다는 이유를 대서요. 용량은 그대로 된 상황에서 가격을 올린다든지 아니면 용량을 줄이고 가격을 그대로 받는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고요.
또한 그 원가를 갖다가 올려야 될 이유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콜라 회사에서는 그동안에 4번에 걸쳐가지고 요금을 올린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했다가는 이 탄산음료 업계에 요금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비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가 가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가격을 올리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소장님은 당뇨 효과보다는 가격 인상만 불러올 것이다 이런 말씀이시고 이 교수님은 좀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이 설탕세 법안.
설탕세는 지금 아시다시피 우리가 설탕의 섭취량이 계속 증가하고 있고 특히 청소년을 중심으로 설탕의 소비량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국민 건강 증진의 목적을 가지고 설탕세를 도입하자고 하는 법안이 나왔는데요. 여기에는 찬반 여러 가지 좀 더 정교하게 만들어야 되는 요소들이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설탕이 우리의 몸에 유해하다는 거는 잘 알려져 있고 식약처의 조사에 의하면 우리가 하루에 설탕을 하루 섭취 에너지의 10% 이하로 섭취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게 말하면 2000칼로리를 섭취하시는 성인의 경우는 하루 50g 이하의 설탕을 섭취해야 되는데 그거 이상을 섭취하게 되면 비만이 39%, 고혈압은 66%, 당뇨는 41%가 증가한다는 조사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국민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당 줄이기 운동을 2016년부터 해온 것이고요. 그래도 별 효과가 없으니까 이제 이런 법안이 나온 것으로는 생각이 됩니다.
네, 교수님 법안 보완이 좀 필요하지만 어느 정도는 효과를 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네. 네네, 예.
예, 김 소장님, 그러면 설탕세가 도입되면 우리 보통 이제 카페에서 파는 당도 높은 음료들도 있잖아요.
네.
이런 건 좀 어떻게 되나요?
네.
여기도 세금이 부과되는 건가요?
네. 지금 국민건강증진법 제23조 6항을 보면은요, 희석이나 혼합하여 음용하는 음료인데 이게 규정이 좀 애매합니다. 규정이 애매한데 카페에서 파는 음료는 대부분이 원 음료가 와서 그걸 희석을 해서 여러 가지 음료를 해서 판매하지 않습니까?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원래 가격이 들어오면서 설탕세가 도입이 되면 그 가격으로 오르기 때문에 카페에서 마시는 가격도 올릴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제 앞으로 여기를 보면 식품 등 표시 광고에 관한 그 법률에 의해서 내가 팔고 있는 이 음료가 설탕이 없다든지 무첨가라든지 무가당이라든지 이런 걸 표시를 해야 됩니다. 이번 개정안에 보면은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카페에서 판매하는 음료에도 이제는 이게 무설탕이라든지 무가당이라든지 표시해서 판매하는 이런 방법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유권은 해석하기에 따라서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교수님, 또 시중에서 파는 다이어트 음료나 또 뭐 설탕 제로 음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건 건강에는 좀 어떤가요?
네, 물론 이제 다이어트 콜라나 이런 데에 합성 감미료가 들어있죠. 합성 감미료는 칼로리를 내지 않고 또 인슐린의 분비를 증가시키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다이어트 콜라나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의 연구에 의하면 이런 합성 감미료가 들어간 그런 음료들을 많이 섭취하는 분들이 비만이라든지 당뇨가 더 유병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서 이런 합성 감미료도 우리가 정확한 메커니즘은 모르지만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우리의 인슐린을 분비를 증가시킨다든지 또는 우리의 그 단맛 수용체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렇다면 합성 감미료를 많이 섭취함으로써 단맛에 중독이 되는 것이 또 우리의 건강에도 더 영향을 주지 않겠느냐 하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 형편입니다.
네, 합성 감미료도 설탕만큼이나 또 건강에 악영향을 준다는데 흰 설탕보다 보통 생각하면요.
네네. 예, 예.
흰 설탕보다 갈색이나 흑설탕이 그나마 더 낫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좀 어떤가요?
뭐 조금 사용할 때는 흰 설탕처럼 정제된 설탕보다는 갈색 설탕이나 흑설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사탕수수에 들어있는 무기질이나 비타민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서 당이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생산하면서 사용이 되는 무기질이나 비타민을 조금씩은 같이 공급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무기질 결핍이나 비타민 결핍을 가져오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낫다고 할 수 있겠지만 당의 섭취량을 줄여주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갈색 설탕, 흑설탕이라고 하더라도 많이 섭취하는 것은 문제가 되겠죠.
예. 김 소장님, 그 설탕세를 이미 도입한 나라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해외 사례는 좀 어떤가요?
네, 이제 일시적인 효과를 본 국가도 있습니다. 2014년도에 이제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요, 시행된 해에 6%, 그 다음에는 12%까지 줄였습니다. 근데 똑같은 시행이 됐던 멕시코라든지 프랑스라든지 이런 경우에는요, 설탕세에 뿐만이 아니라 여기는 비만세까지도 도입을 했었는데요. 이거에 대한 부담이 크니까 이웃 국가에 가서 제품을 갖다가 구매하는 이런 사례들이 있어서 결국은 두 법안을 갖다가 폐지한 그런 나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이렇게 법안을 재개정 발의하겠다라고 지금 입법 발의를 했고요. 이렇게 되면 시행령 기간이 있습니다. 이 시행령 기간이 대부분 6개월을 주고 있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는요, 관련 학계라든지요, 아니면 음료 업계라든지 소비자계라든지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좀 들어가지고요, 좀 실질적으로 이게 시행이 될 수 있는 것으로 가야지, 아니면 세금만 올리기 때문에 이거 가야겠다 이렇게 가서는 좀 성공하지 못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렇다면 세금 부과 말고 비만을 좀 예방하기 위한 보다 근본적인 대책은 어떤 게 있다고 보세요?
네. 네. 네, 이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교육 중에요. 이제 이 아동 청소년 교육들이 있는데요.
저희 아이들이 저희 센터에 소비자교육 체험관에 오면은요, 당을 갖다가 절감시키는 교육들을 합니다. 이제 흔히 이제 식생활 교육이라든지 식농교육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캔이라든지 사이다에 들어가 있는 아니면 과자에 들어가 있는 이 설탕을 갖다가요, 이 각설탕을 아이들 보여줍니다. 그리고 실적으로 아이들이 당도 검사를 하게끔 그런 걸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아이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내가 먹는 캔 설탕 캔 하나에 사이다 캔 뭐 200ml 하나에 각설탕이 8개가 들어갔어요? 나 이렇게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그 교육을 통해서 가정에서부터 식농교육을 통해서 이게 가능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전라북도는 이 푸드플랜이라는 것을 지금 짜고 있거든요.
네.
각 자치단체에서요. 그래서 이 교육이 가능한 강사들을 양성을 하고 자치단체에서 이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과정들이 우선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